텔레비전이 있어요?
네, 있어요.
세탁기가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는 중앙시장이에요.
무엇이 많아요?
과일이 많아요.
과일이 싸요?
네, 싸요. 텔레비전이 있어요?
네, 있어요.
세탁기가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는 중앙시장이에요.
무엇이 많아요?
과일이 많아요.
과일이 싸요?
네, 싸요. 텔레비전이 있어요?
네, 있어요.
세탁기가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는 중앙시장이에요.
무엇이 많아요?
과일이 많아요.
과일이 싸요?
네, 싸요.